실제로 이제 사이즈는 언제 주냐, 증상은 언제 좋아지냐 이런 그런 질문들도 많이 하시는데
예.
네.
그 사이즈라고 하는 건 전립선이겠죠?
전립선의 볼륨이죠.
아, 전립선. 예.
전립선이 정상 사이즈가 한 이십 씨씨 정도 돼요.
예.
삼십오에서 사십 씨씨 가까이 되면 이제 증상이 막 생기거든요. 근데 이제 언제부터 주냐면 전립선 동맥을 막으면 일단은 밥을 굶게 되기 때문에
네.
그렇지.
애들이 좀 이렇게 싸나워져요. 그래서 부어요.
어.
음.
어.
이렇게 처음에 일주일 동안은 붓습니다.
처음에는 오히려 네.
예, 그렇죠. 그러니까 밥을 못 먹으니까 이제 승질 나는 거죠. 처음 일주일 동안에 증상이 조금 악화되는 경향도 있어요.
음.
음.
근데 이제 대부분 일주일이 지나고 나면 뭐 그 계속해서 이제 호전이 돼서 실제로 이제 본인이 느낄 만큼 호전이 되는 건 한 달 이내에 그 증상 호전이 있고요.
아, 한 달 정도.
음.
그 이후에 일 년 가까이에 걸쳐서 계속해서 이제 호전이 되는 거죠.
음.
사이즈가 이제 계속해서 주니까.
아.
전체적으로는 한 초기 한 육 개월 안에 삼십 퍼센트 정도가 준다, 사이즈가.
네.
어.
근데 대개 한 십 퍼센트만 줄어도 증상 확 좋아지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삼십 퍼센트 정도 줄면 거의 증상이 없어지는 그런, 그런 치료 효과를 갖고 있는 거고요.
음. 네네.